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어린이집 수요보다 시설이 부족해 입소가 가장 힘든 연령은 만 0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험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혼이나 사별 등으로 배우자와 작별하면 사망률이 최대 4.2배까지 높아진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지난해 초중고교생의 생존수영 의무화 방침을 발표했지만 막상 현장에선 준비 부족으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만 3세 미만 유아의 90%가 한 번씩은 앓을 정도로 발병률이 높은 중이염. 특히 감기로 인해 중이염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치료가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뇌수막염, 뇌농양이나 청력 저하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이가 중이염에 걸렸다면 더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부터 함께 하시죠. 어린이집 수요보다 시설이 부족해 입소가 가장 힘든 연령은 만 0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연령별 보육 수요와 어린이집 이용률을 비교한 결과 광역지방자치단체 가운데 0세의 시설 서비스 수요를 맞추지 못한 지역이 가장 많았습니다. 0세의 경우 서울과 부산 등 6개 광역자치단체에서 어린이집 이용률이 보육 수요인 30.1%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혼이나 사별 등으로 배우자와 작별하면 사망률이 최대 4.2배까지 높아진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보험연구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2010년 인구 1000명당 기준 배우자와 사별한 남성의 사망률은 13.3%로 배우자가 있는 남성보다 4.2배 높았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배우자가 없을 때 사망률이 2.8배가량 높았습니다. 폭염 속에 통학버스에 8시간이나 방치됐던 어린이는 유치원에 도착하기 직전 차량에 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른들이 한 번만이라도 확인했더라면 사고를 막을 수 있었기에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통학버스에 탄 4살 A군이 차 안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건 지난달 29일 오후 4시 40분쯤. 유치원과 차량으로 2분 거리에 사는 A군은 유치원 도착 직전에 버스에 탔습니다. 그러나 인솔교사와 운전기사는 다른 원생 8명만 하차시킨 뒤 차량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그 시간이 한 1시간 정도인데 그 사이에 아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희 애가 겁이 많아서 혼자 있거나 이러면 울 수도 있고 한데 그거를 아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거는 진짜로 저희는 상상이 안 가요.
운행 종료 후 차 안을 맨 뒷좌석까지 확인하도록 한 통학 안전수칙을 아무도 지키지 않은 겁니다. 일부 희망자만 나오는 방학 중 돌봄 교실에 출석 확인마저 소홀히 하면서 A군은 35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 8시간이나 갇혀 있다가 의식을 잃었습니다.
1호부터 세 번째 달에 탔는데 기사님이 발견한 거나 그 기사님 운전기사 좌석 있잖아요. 운전좌석 이게 두 번째 달에서 발견을 했대요. 확인을 못했다는 것도 사실은 저희 이해를 안 되는 부분이고 하루 동안 무더운 차 안에서 방치했다는 거는 더더욱.
시교육청은 해당 유치원에 대한 조사를 통해 징계 절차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지는 폭염에 열사병 같은 온열 질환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온열 질환도 여러 가지지만 중요한 것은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 열사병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건데요. 그러려면 열사병 전 단계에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폭염으로 발생하는 온열 질환은 몸속 열이 제대로 발산되지 않아 이상이 나타나는 일사병. 이 일사병이 심해져 자칫 숨질 수 있는 열사병으로 나뉩니다. 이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을 막으려면 열사병 전 단계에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빨리 감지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 신호는 폭염 속에 참을 수 없을 정도의 신체 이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특히 두통, 피로감, 메스꺼움 같은 증상이 견딜 수 없을 정도라면 열사병 전 단계일 가능성이 크고 빨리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뜨거운 환경에서 계속 일하다가 본인들이 수분과 염분이 부족하다고 이제 발생하는 증상으로는 가장 가벼운 건 탈수일 텐데요. 그거 말고 이제 빈맥 외에 두통, 오심, 구토, 피곤함, 어지럼증, 근육 수축 등이 동반되면 우리가 열사병으로도 진행할 수 있는 열탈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체온이 40도 이상으로 오르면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열사병은 열 탈진 외에도 열 경련, 열 실신 상태에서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열 경련은 지나치게 많은 땀을 흘린 탓에 체내 나트륨 부족으로 다리와 복부 근육이 떨리는 증상이며 열 실신은 일시적으로 의식을 잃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서늘한 곳으로 가 열을 식히고 물을 충분히 마신 뒤 응급실을 찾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권고합니다.
정부가 지난해 초중고교생의 생존 수영 의무화 방침을 발표했지만 막상 현장에선 준비 부족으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광주의 한 강가에서는 물놀이를 하던 13살 소년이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지난 6월에는 경기도 일산의 실내 수영장에서 초등학생이 자유수영을 하다 익사했습니다. 모두 안전관리가 미흡한 탓이지만 어린 학생들의 실전 수영 교육의 중요성이 드러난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교육부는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지난해 초중고교생을 상대로 생존 수영 교육 의무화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방침 발표 이후 1년 5개월이 지난 지금 현장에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었습니다. 전국 6천여 곳의 초등학교 중 수영장이 있는 학교는 76곳으로 불과 1.3%입니다. 일선 학교들은 수영장 확보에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부지도 문제죠. 왜냐면 학교들이 그렇게 뭐 부지가 많지 않잖아요. 부지가 있다면은 그다음에 이제 예산이죠. 당연히 그 많은 돈을 몇십억 원을 돈이 어디서 나겠어요.
교육의 질도 문제입니다.
강습 같은 느낌이 들고 정말 참다운 생존 수영은 아닌 것 같아요. 강사분들한테나 그 선생님들 또 아이들한테도 그런 생존 수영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라든가 교육이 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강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들의 수영이 놀이가 아닌 생존 기술이어야 한다는 인식 속에 관계당국의 더욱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연주의 출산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배우 이윤미, 주영훈 부부, 이윤지, 추상미 등 많은 연예인이 자연주의 출산을 했다는 뉴스가 각종 매체와 방송을 통해 알려지면서 자연주의 출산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연주의 출산은 한마디로 제모, 관장, 회음부 절개, 분만 촉진제, 무통 마취 같은 의료적인 개입을 배제하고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서 진통과 산모의 노력만으로 아이를 낳는 출산 방법이죠. 오늘 소개할 내용은 출산을 앞두신 분이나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요. 자연주의 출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과천에 사는 정규원 노한별 씨 부부. 지난 7월 11일 이 집엔 보물 2호가 태어났는데요. 엄마 품에 안겨 세상 모르게 잠을 자고 있는 이 아이가 바로 자연주의 출산으로 태어난 유진입니다. 이들 부부는 이미 7년 전 미국 유학 시절에 첫 아이를 자연주의 출산으로 얻은 경험이 있는 자연주의 출산에 대해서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죠.
건강하시다면 아기랑 자기를 믿고 꼭 자연주의 출산하시라고 저는 권하고 <laughs> 싶어요. 이게 제가 인생에 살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냐 하면 아기 딱 태어나서 이렇게 따뜻하고 막 부들부들한 그 아기 딱 가슴에 얹어서 한 시간, 2시간 이렇게 안고 있는 그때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꼭 다른 산모분들도 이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기가 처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내가 아니고 남편이거든요. 그래서 딱 아기가 딱 나오는 거를 그 순간 탁 처음 나오자마자 눈이 탁 마주치는 그 순간은 첫째도 그렇고 둘째도 그렇고 진짜로 보지 않은 사람은 진짜 모를 거예요. 그게 너무 감동스러웠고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좋은 아빠가 되는 첫 단추 아닌가.
이곳이 이들 부부가 둘째 아이를 자연주의 출산으로 낳은 자연출산 조산원입니다. 보기에도 병원이라기보다 아주 편안한 가정집 분위기입니다. 수중분만이 가능한 욕조가 딸린 분만실도 아주 아늑합니다.
춥거나 그러면 안 돼요. 또 너무 밝아도 안 되고요. 시끄럽고 자기가 모르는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있어도 안 되고, 또 산모는 가만히 누워 있으면서 태아 감시장치 이거에 묶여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산모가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이고요. 그런 것 때문에 곧바로 아기에게 좋지 않은 그런 distress 상황을 가져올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없애줘서 출산 시에 자연 출산에서의 환경은 따뜻하고 아늑하고 조용하고 어둡고, 그래서 산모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이런 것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연주의 출산의 가장 큰 장점은 첫째, 아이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것. 출산 직후 이러한 캥거루 케어를 통해 아이와 엄마와의 정서적 교감을 경험할 수 있고요. 둘째, 의료 개입이 없어 산모의 회복이 빠르다는 것. 산후 우울증도 적고 모유 수유를 할 수 있으니 산모와 아이 모두에게 좋겠죠. 셋째, 남편의 참여로 부부애가 좋아진다는 겁니다.
어떤 아빠들은 눈물을 막 흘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이만큼 고생하고 내 아내가 또 고생하는 모습을 보는 속에서 내 아이가 더 소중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강화되고요. 또 둘째 아기를 낳는 경우에 큰아이가 상실감을 많이 받게 돼요. 엄마 아빠 사이에 자기 혼자 있다가 어느 누구 조그만 아기가 와서 자기 자리를 차지하는 그런 상실감을 안게 되는데, 큰아이가 같이 출산하는 장면에 있으면서 모유 수유를 한다든지 뭐 이럴 때도 큰아이를 같이 젖도 먹어보게 하고, 동생도 줄래? 하면서 이렇게 물어보게 하고 이러면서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훨씬 더 상실감을 적게 하고 가족의 본딩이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과정 전체를 다 함께 보면서 더 가족이 더 관계가 공고해지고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저는 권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출산을 의료행위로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임산부는 환자가 되는 셈이고 출산은 반드시 병원 같은 의료기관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연주의 출산은 우리가 가진 이러한 출산에 대한 고정관념을 바꾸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럽에서는 20~30%에 이르는 자연주의 출산율이 우리나라에서는 1% 미만이라고 하는데요. 자연주의 출산, 용기 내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내 귀는 레몬빛. 작고 귀여운 어린 양 한 마리가 살았어요. 그런데 한쪽 귀가 노란색이었지요. 이웃에 사는 염소와 돼지들이 노란 귀를 보고 놀려댔어요. 어이, 레몬귀, 오늘도 시큼하니?
이봐, 지저귀, 오늘도 냄새가 고약하구나.
그러자 할머니 양이 어린 양을 달래주었어요. 별빛귀야, 저런 멍청한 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말아라. 하지만 어린 양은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이 노란 귀 때문에 친구들이 자꾸 놀린단 말이에요. 노란 귀를 잘라버리면 하얀 귀가 생기지 않을까요?
더 좋은 수가 있단다. 내가 노란 귀를 하얀색 물감으로 칠해주마.
우와, 정말이요? 어린 양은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물감이 들어갈까봐 눈을 꼭 감았지요. 귀가 점점 축축하고 무거워졌어요. 이제 귀가 하얘졌어요?
눈처럼 새하얗구나.
우와, 할머니, 감사합니다. 어린 양은 귀가 하얘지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물을 먹을 때도 풀을 먹을 때도 친구들이 자리도 비켜주었지요. 어쩜 귀가 하얘지니까 좋은 일만 생기는구나.
그때 갑자기 비가 왔어요. 옆에 있던 돼지가 흙탕물을 튀겼지요.
내 하얀 귀에 흙이 튀잖아.
뭐, 하얀 귀라고? 네 귀는 노란색인데?
그럴 리가 없어. 내 귀는 하얗단 말이야. 어린 양은 엉엉 울면서 할머니 양에게 달려갔어요. 비가 와서 물감이 다 지워졌어요. 할머니 다시 칠해주세요. 네.
얘야, 사실 네 귀는 쭉 노란색이었단다. 붓에 물만 묻혀서 칠했거든. 정말이요? 그렇단다. 하지만 네 귀가 하얀 귀라고 생각하니 모든 게 달라졌잖니. 모든 게 생각하는 대로 달라지는 거란다. 이제 어린 양은 친구들이 놀려도 씩씩하게 말할 거래요. 얘들아, 난 아주 멋지고 상큼한 레몬귀야. 이제부터 상큼발랄 레몬귀라고 불러줘. 어린 양은 누구보다도 가장 당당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예쁜 양이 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서울시 여성가족재단 대표 강경희입니다. 지금부터 올해 35세인 어느 여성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여성은 서울에서 3살, 5살 아이를 키우며 맞벌이를 하는 직장맘입니다. 아침 6시면 일어나 식사를 챙기고 준비해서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맡깁니다. 허둥지둥 9시까지 출근해 종일 일하고 퇴근해 아이들 데려와 돌보고 집안일 마치면 밤 12시는 넘어야 잠자리에 들게 됩니다. 남편은 야근에 회식, 모임 늘 늦습니다. 그래서 야근이라도 하는 날엔 아이들 돌봐줄 사람 찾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육아와 직장 일을 병행하는 여성들의 일상인데요. 길게 일하고 적게 쉬고 삶의 만족도는 낮은 나라, 일과 생활의 균형이 세계 최하위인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삶의 질을 위해 중요한 일, 가족, 양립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OECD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일생활 균형은 38개 국가 중에서 끝에서 세 번째인 36위입니다. 일생활 균형이 특히 어려운 것은 맞벌이 여성들이죠. 서울 맞벌이 가구는 83만 가구로 부부 가구 10 중에 넷은 맞벌이입니다. 주로 아빠는 돈을 벌고 엄마는 살림을 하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세상이 많이 달라져서 엄마도 돈을 벌 수 있고 아빠도 살림을 할 수 있어야 하지요. 하지만 현실은 많이 다릅니다. 맞벌이라도 부부간의 가사일을 공평하게 하는 경우는 10가구 중 둘도 안 됩니다. 10 중 8분 가사일을 부인이 전적으로 또는 주로 하고 있고요. 최근 한 빅데이터 업체의 분석에 따르면 직장과 육아를 병행하면서 일에도 가정에도 충실하지 못해 걱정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워킹맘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아빠들은 어떨까요? 작년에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에서는 서울시 30, 40대 일하는 아빠 워킹 대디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10명 중 9명 이상이 일가족 양립을 위해 노동시간을 줄여야 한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들 30, 40대 아빠는 하루 평균 9시간 이상 일하고 야근과 회식이 있어서 일주일에 3일은 정시 퇴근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일가족 양립이 잘 안 되는 이유로 노동시간이 길고 업무량이 많고 제도는 있어도 직장에서 사용이 어려운 것을 꼽았는데요. 한국 아빠가 아이와 함께 교감하는 시간은 하루에 겨우 6분입니다. OECD 국가 평균이 47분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그 차이가 매우 크지요. 또 제도가 있어도 소위 사내 눈치 때문에 육아휴직 등은 엄두도 낼 수 없는 아빠가 대다수입니다. 사내 눈치 보는 것은 직장맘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일 가족 양립이 되려면 눈치 안 보게 직장 문화가 달라지고 상사나 동료의 생각이 바뀌어야 할 텐데요. 그래서 저희 서울시 여성가족재단 일가족 양립지원센터는 서울시 중소기업 등의 일가족 양립을 지원하기 위해 찾아가는 맞춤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직장 문화를 바꾸면 기업과 직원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나에게 필요한 일가족 양립 정보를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일가족 양립지원센터에서 자가진단을 해보고 맞춤형 정보를 제공받으시면 됩니다. 삶의 질을 위해 정말 중요한 일가족 양립, 저희 재단과 함께 작은 변화 시작해 보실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일과 가족의 양립, 아름답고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일에 함께 해주시겠죠. 감사합니다.
꿈을 그린 화가 호안미로 특별전이 열립니다. 기간은 9월 24일까지이며 장소는 세종문화회관 미술관 1, 2관입니다. 전시 문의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방학을 맞은 자녀와 함께 아름다운 미술의 세계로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2016 한여름밤의 콘서트, 아주 특별한 클래식의 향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일시는 8월 21일이며 장소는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지휘자 정치용이 이끄는 강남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윤, 첼리스트 이강호, 소프라노 서선영이 출연해 세계 음악사를 빛낸 주옥 같은 명곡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육아방송 홈페이지에 초대권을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 1인 2매씩 무료 초대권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육아방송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육아는 엄마의 몫이라는 고정관념이 깨지고 있는 걸까요? 지난 2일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남성 육아휴직자는 3,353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51.6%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아휴직을 고려 중인 아빠라면 한 자녀에 대해 부부 중 두 번째로 육아휴직을 쓰는 이에게 3개월간 통상임금의 100%, 최대 150만 원까지 지원하는 아빠의 달 인센티브도 놓치지 마시고 챙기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